어, 이거 바꿀 수 있네, 캐릭터?
캐릭터 구할 수 있다고?
캐릭터 바꿀 수 있어, 얼굴이랑 그거.
어!
잠깐만, 이게 여자라고?
민돌아 <laughs> V로 봐, V 눌러봐, V.
V?
V.
V, 아.
내 얼굴.
아! 아, 내 안경! 아, 내 안경!
<laughs> 어, 무서워.
아, 내 안경. 어, 주섬주섬.
너 얼굴 진짜 이상해. 야, 우선 우리 얘들아 지갑 구하자.
아, 왜 이렇게 더럽게 생겼어?
야, 내 얼굴 더럽다.
<laughs>
빠세. 빠세 뭐라 했어? <laughs> 뭐라 했어? 더럽다고?
아, 나 혼수 상태잖아.
야, 나 혼수 상태야, 얘들아.
어, 어떡해.
나 9분.
아, 10분 동안.
나 혼수 상태야.
아,
야, 미안해.
야, 이거.
나 살려줘.
미안해, 이거 어떡해, 얘들아, 미안해.
야, 민돌아, 이거 살릴 수 있을 거야, 아마.
아무것도 못해.
저 우리 얘기하는 거 같은데?
그니까, 근데 마이크를 어떻게 해? 얘 좀 저희 좀 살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
이거 마이크 어떻게 하지?
이거 쓰러져가지고요. 저기, 제 아저씨. 아저씨. 제 친구들 좀. 아저씨.
<laughs>
아저씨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어, 뭐야. 나 아니야?
너야?
나 때렸지. 일로 와.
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우리 때리면 안 돼.
<laughs> 또 기절하고 싶어?
실수, 실수, 실수.
또 기절하고 싶어?
실수, 실수.
<laughs> 이거 왜 손 들고 있어?
야, 너야? 민다, 너야?
야, 너 손 들고 있는 거 누구야?
나야. 나야.
그거 어떻게 들었어?
그 N, X.
N, X.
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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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
아유, 다 생겨 다 똑같아.
<laughs> V 눌러봐, 민다.
짝짝꿍. 짝짝꿍.
아.
어딘가로 데려다 주셨어. 아직 안 여기서 내리나요?
와, 운전 왜 이렇게 잘하냐?
네. 아, 감사합니다.
어머! 어머!
어, 잠시만.
차를 탈 땐 안전벨트 꼭 매요, 꼭 매요, 꼭 매요.
아, 빡빡이.
안전벨트 꼭 매라.
오.
나 아까
네.
차, 내부 좋다.
죽었다.
머리 삐져나온 거 봐.
이거 머리 타는 거 아니에요?
어때?
야, 내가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아.
멋있는데?
괜찮으세요? <laughs> 나무
네. 아, 예, 그래.
네.
그 아니 그 두 분은 배달 그거인데 트럭 기사인데 배달부이신 분은 다른 분이 해주실 거예요.
네.
아, 그렇죠.
여봐, 나 어때?
괜찮아요. 원래 my way니까.
아, 이뻐.
아, 그러면 한 명 끌고 올게요.
와, 핵방지다.
네.
나 너무 멋있어.
<laughs> 다 벗어놓고 뭐가 멋있어. 저기 앞에서 조금 나와주실래요? 칠 것 같아서 차를.
나 어디로 가야 돼?
얘들아, 너네 어디 있어? 이거 어떻게 보지?
아, 저 길 따라서?
어떻게?
얘들아, 너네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아, 뭐해?
아니, 제가 나오라고 했는데. 죄송해요. H키 눌러서? 아.
자, 갑시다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얘들아, 너네 어디 있어?
우리 지금 운반하고 있어. 내 목소리 들려, 우리?
아, 잘 들려.